War. War never changes. From the beginning, there has always been chaos. People will suffer shortages of each and every major resource. Oil, electricity, food, water. No corner of this great planet will be unaffected. Fortunately, Vault-Tec has designed the Vault of the Future. Extensive underground fallout shelters for you and your family. In the event of a catastrophe, nothing will survive. When the surface world becomes a barren wasteland, the lucky few will live on underground. As overseer, it will be your duty to manage the vault and tend to your dwellers. But don't get too comfortable. Your dwellers will always want more. You will have no choice but to leave the vault and venture into the wasteland. On the outside, you will be faced with new opportunities, new dangers, and new hope for the future of all mankind.
자, 일단 시작하게 되면 흥미로운 스토리를 따라가며 플레이하는 폴아웃 쉘터 온라인을 만나게 됩니다. 감독관이 튀었는데 그의 흔적을 추적하는 스토리로 시작됩니다. 저 영감탱이 건설 운용 부분 쪽은 제니가 시키는 대로 tutorial 따라가면 큰 무리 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패스하고 바로 전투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모든 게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전투인데 이미 많은 게임에서 보였던 흔한 방식의 전투 시스템을 도입했지만 그걸 커버할 수 있는 아기자기한 그림체와 화려한 effect가 있어서 전투를 즐겁게 즐길 수 있고요. 전작에 비해서 굉장히 화려해진 effect는 진짜 전투를 할맛나게 만드는 headshot 부분이고, 생동감 넘치는 2D 라이브를 보고 있으면은 눈이 더욱 즐거워지게 되죠.
개미 여인, 데스데모나, 마더 이졸데, 파이퍼, 케이트, 이루마, 아줌마인데 이건? 매그놀리아. 야, 이거는 SSR 돼야 되는데 이거는 SR이 아니라 아무튼 다음은 세트 아이템. 세트 아이템은 세트 효과가 2개, 4개일 때 적용되기 때문에 항상 짝수로 같은 그 종류의 세트를 맞춰야 되고 입맛에 맞는 대로 커스텀 해주시면 됩니다. 장비 레벨업은 병뚜껑과 재료 아이템만 있으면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비 아이템 파밍 노가다는 없어요. 하지만 재료 아이템 파밍 노가다는 있고, 월드맵에서 안개를 거치게 하면 새로운 지역이 나타나게 돼요. 그 지역을 찍어서 직접 이동할 수도 있고 아니면 퀘스트 창에서 클릭해서 이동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퀘스트 창에서 이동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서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고, 완료가 된 보상은 받도록 해주고요. 스토리 세력 라디오, 지금 세 가지의 종류의 지금 퀘스트가 있고, 미닛맨 임시 캠프는 각종 포스터 그리고 재료 등을 구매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NPC들이 있고, 유저 간 PVP, 아무래도 온라인이기 때문에 유저 간의 PVP가 가능하지만 실시간이 아니라서 긴장감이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도 보상이 좋기 때문에 도전할 가치가 있는 컨텐츠 참가해 주시고요. 무료 횟수는 하루에 5번, 추가 횟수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따로 추가 횟수 구매. 2020년 6월 1일 정식 오픈했고 현재 출석 체크와 각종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빠르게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이 게임을 할 의향이 있는 사람들은 저 황무지 카니발이랑 황무지 패션위크, 감독관 보급 뭐 이런 이벤트들이 지금 굉장히 꿀이기 때문에 참여해 주시는 것이 무조건 좋아요.
보상이 좋고 뉴비들한테 좋죠. 자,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10연뽑 가차를 한번 해봤는데요. 과연 뭐가 나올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미 저 답은 알고 있지만 그지같은 확률. 개뿔 안 나와. 포스터는 다 쓰레기요. 완제품이 나와야 돼요. 완제품이. 완제품 떴죠?
떴죠?
에일리언 개쓰레기. 리뷰 끝.